우리 저번 시간에 뭐 했죠? 저번 시간에 뭐 했어요? 원에서 뭐 했어요? 선 안 했는데? 원에서 접선을 그었어요.
밖에서 내가 접선을
벌써 까먹은
거예요?
이렇게 접선을 우리가 원 밖
그었는데 밖에 점에서 접선은 몇 개 나와요?
무조건 두 개 나오죠. 그래서 여기도 하나 더 이어져요. 그러면 내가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난다 했죠?
무슨 일이
우리 여기서 뭐 하기로 했어?
수선의 발을 수직을 그어주라 했어요.
그럼 뭐가 일어나는데? 얘를
연결했을 때
이 위아래가 합동, 무슨 합동? 네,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걸 많이 이용했냐? 얘랑 얘도 그러면 합동이니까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이걸 많이 이용했어요. 이걸 이용한 다음에 우리가 식을 어떻게 세웠어? 해봤자 피타고라스 정도로 세웠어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그쪽 파트를 조금만 더 볼 거예요.
를 거예요.
네. 뭐야. 잠깐만요. 문제 한번 봅시다.
이 그림에서 내접원이 있대요. 그리고 여기가
8이고 여기가 5고 여기가 2래. 그럼 우리가 보자마자 뭘 해야 돼? 내가 여기다가 수직을 이어가지고 관찰을 하는 게 이번 파트의
목적이었어요. 맞아요? 그럼 내가 여기다 수직을
이은 얘랑 얘랑 이렇게 했을 때 이 둘이 합동이기 때문에 여기서 보자마자 2네? 정도 쓸 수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하면 얘네 둘이 합동이고 얘네 둘이 합동이잖아. 그리고 얘가 그럼 여기 몇이야?
2야.
3이야. 라고 쓸 수 있죠. 여기 3이야? 여기 몇인데?
나 3이야.
쓸 수 있죠. 여기 몇이야?
야? 나 6이야.
여기 6.
6이야? 여기도 몇이야? 나 6이야. 쓸 수 있죠.
그럼 BC 길이 몇이야? 둘이 더해서 9야. 라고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되나요? 이해돼요? 넘어갈게요.
그리고 저렇게 사각형을
좀 종종 줘요.
사각형에서 무슨 성질이
있냐면요.
이거 길이 무시하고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내가 일단 여기서 이렇게 수직을 4개 그릴 수 있어.
있어요. 맞아요? 선이 4개니까. 그럼 이때 이제 한쪽만 이렇게 내가
해볼게. 얘네 둘이 당연히
합동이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난 얘랑 얘랑 길이가 같다라고
라고 쓸 수 있죠. 맞아요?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도 길이가 같겠고, 여기랑 여기도 길이가 같겠고, 얘랑 얘도 길이가 같겠죠.
길이가
이 각각 써볼게요.
제가 A, B, C, D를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여기가 D 정도로 써볼게요.
이때 무슨 성질이 있냐? 내가 이 파란, 형광 이 두 개를 더할 거예요.
파란색으로
그리고 이 파란
파란색 두 개를 길이를
더해볼 거예요. 이거 마주 더할 거예요, 길이를.
부분은 선끼리 돼요. 그러면 한번 써봅시다.
이 형광색
A 하나, B 하나, C 하나, D 하나 있죠.
그리고 이
파란색 위아래를 한번 더 해봅시다. A 하나, B 하나, C 하나, D 하나 있죠. 어때요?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각형이 있으면 선끼리 더했을 때 더한 값이 같아야 된다라는 식이 나옵니다.
이 마주보는
되나요?
그럼 한번 더 해볼 거야. 여기가 15고 여기가 7.
7이야. 그럼 22가 나와야 돼. 맞아요?
22는 얘랑 X랑 더한 거랑 똑같아야 돼. 그럼 X 10이야?
몇이야? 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돼요? 이거 가져갈래? 이거 이거 써있는 거. 되나요? 네, 넘어갈게요.
이때 여기서 그냥 이렇게 세 개의 변을 알려줄 때가 많아요.
접점만 알려주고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뭐가 궁금해 얘는? AD 길이는 몇이야? 라고
물어봤어요. 우리 항상 모르는 거는 이럴 때 X로 놓고 시작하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여기서 쓸 수 있는 성질들을 한번 내가 여기가 X면 여기다 수직을 이은 얘네도 X겠죠.
써보는 거야.
당연하지? 그럼
내가 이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여기 길이를 표현할 수 있어요.
뭐?
13 빼기 x
라고 쓸 수 있죠.
그래요? 저기 반대쪽도 쓸 수 있지. 15 빼기 x라고 쓸 수 있죠.
근데 내가
여기 아래를 보면 어때? 얘가 15 빼기 x면 얘도 15 빼기 x지. 맞아요? 얘는 그럼 13 빼기 x가 되겠지.
근데 얘는
둘이 더하면 뭐가 나와야 돼? 16이
나와야 돼? 라고 쓸 거예요. 그래서 13 빼기 x랑
15 빼기 x랑 더하면 16이 나와. 계산을 하면 28 빼기 2x가 16이야 라고 돼가지고 그럼 2x는 12야. 고로 x는 6이야 라고 쓸 수 있습니다.
되나요?
이해 돼요?
네.
여긴 그렇게 막 어렵진 않죠? 아닌가요?
이번에는 이런 상황에서
이 삼각형 P, B, Q
둘레를 구해요. 이게 둘레를 어떻게 구할까 하고 봤더니 우리가 요거
길이가 좀 난감해요.
그죠?
이 길이를
자세히 보면 내가 이
Q라는 점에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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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봐볼게요.
거예요. 얘도 이 원
밖에 점에서 이 접선을 두 개 그은 거죠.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는 같겠네?
맞아요? 까지 이해돼요? 그 다음에
얘 P점 기준으로 똑같이 여기다가 수직을 내린 거를 비교하면 요거랑 요거랑 같기 때문에 얘랑 얘랑 같겠네?
까지 돼요? 네. 그러면 요
둘레 길이는 실은 얘 길이는 얘랑 같고 얘 길이는 얘랑 같으면 요거 더하기 요거라고
볼 수 있죠. 까지 돼요? 그럼 요거 길이 둘이 같잖아.
근데 그냥 이거 x라고 해볼게요.
그럼 우리는 2x가 궁금한 거야. 맞아요?
둘레니까.
근데 우리
아까 전 문제에서 했죠. 여기 이렇게 x로 두면 어떻게 할 수 있어? 여기는 15 빼기 x, 여기는 12 빼기 x. 그럼 여기도 12 빼기 x, 여기는 15 빼기 x. 둘이 더하면 14야 라고 쓸 수
있죠.
이해돼요, 지금 하는 거? 네. 그러면 계산 좀 빠르게 하면 2x는 몇 나오니? 13? 근데 우리 2x 궁금하다.
그래서 아, 13이구나 할 수 있습니다.
돼요? 그리고 저렇게 직각에서
반지름 구하라는 얘기가 가끔 나와요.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약간 당연해요. 내가 여기서 여기다 수직을 내리고 여기다 수직을 내리고 여기다 수직을 내려요.
맞아요? 그러면
여기 둘이 길이 같고 뭐 두 개 길이 같고 뭐 얘랑 얘랑 길이 같죠. 여기까지 우리
우리 알아요. 그죠? 근데 반지름은 여기서
어떻게 구할 거야? 라고 해서 봤더니 여기 부분을 좀 자세히 볼 겁니다. 아래 이 사각형 부분을. 얘는 내가 이렇게 내리면 여기 수직이고 얘도 수직이죠. 그럼 얘도 수직이겠네? 그럼 이거 무슨 사각형이야? 네, 정사각형이 되겠죠. 맞아요? 이거 이해돼요? 네.
그래서
나 여기 길이만 구하면 끝나. 반지름이니까. 그리고 또 아까랑 했던 거 똑같은 거 하면 돼요. 여기 4 빼기 x인데?
뭐냐
이거?
여기도 4 빼기 x. 그리고 여기
길이 3이죠. 3 빼기 x 되겠죠. 피타고라스 쓰면.
그죠?
4, 5니까 여기 3이 돼야죠.
그리고
여기도 3 빼기 x. 이거 두 개 더하면 5야.
여기 7 빼기 2x는 뭐야? X 몇이야? 1이야. 라고 쓸 수 되나요?
할 수 있어요.
이거 뭐 조금
더 어렵다고 합시고 그냥 문자 두 개 섞었는데 사각형이 있으면 어떡하자고요?
아까 이
결과적으로? 어떤 결과가 나왔어 아까 관찰했을 때. 네, 맞아요. 위아래 마주보는 선끼리 더한 게 같다고 말했잖아요. 그러면 위아래부터 더해봅시다. 3x 더하기 9는 13 더하기 x 더하기 6이랑 같아요. 맞아요? X 왼쪽으로 모을게. 그리고 2x는 여기 넘기면 어때? 10이 나오죠. 19 빼기 9여서. 네. 그럼 x 몇이야? 5. 끝이에요, 이게. 간단하죠? 이게 비교적 간단해요. 약간 쉬어가는 파트입니다. 다음 거 볼게요.
다음 그림과 같이 있는데 원을 저렇게
이 직사각형이 접하게 하고 저렇게 선 이렇게 그냥 그림
말 그대로 한 거예요. 그리고 A, 4고 BC가 6일 때
B가 요거 넓이가 궁금하대. 일단 우리 이번
파트에서 배운 걸 써봅시다. 여기
일단 요거 넓이 여기 곱하기 여기라고 쓰고 싶어요. 맞아요? 근데 여기 4인 거 알잖아. 여기 EC 길이만 구하면 끝나네. 그리고 내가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수직을 막 내렸어. 이렇게까지 내릴 수 있죠. 맞아요? 네. 근데 요 사각형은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 요 사각형은? 그럼 요거 한 변의 길이 몇일까? 2가 되겠죠. 왜? 얘랑 얘랑 더했을 때 4가 나와야 되니까. 2, 2가 돼요. 까지 돼요? 그럼 여기가 4가 되지. 왜? 이 길이 합은 6이니까. 이렇게 하나씩 써가는 거예요. 여기도 그럼 4인데? 근데 여기 길이가 몰라 우리.
어떻게 쓸까요? 여기 길이를?
제가 이렇게 넓이를 물어봤는데 우리
넓이를 x라고 잡을 수는 없잖아요. 지금 이
문제에서. 그럼 길이를 무언가를 x로 잡아야 돼요. 맞아요? 제일 작은 걸 x로 놓는 게 편합니다. 여기 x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여기 길이는 뭐가 돼? 4 빼기 x가 되죠. 맞아요? 그리고 요 삼각형을 봤을 때 여기는 4 빼기 x고 여긴 4고 여긴 4 더하기 x야. 맞아요?
그러면 우리 무슨 식을 세울 수 있어 이제? 피타고라스를 세울 수 있어요. 피타고라스를 4 빼기
쓰면 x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은
4 더하기 x 맞아요?
x의 제곱이에요.
그죠? 그럼 x 몇, 계산하면 x 1 나옵니다.
이거.
실을 1 넣으면
3, 4, 5 삼각형.
돼요? 그리고 여기 1 넣으면 여기 길이는 3이야. 그럼 넓이 끝.
4 곱하기 2분의 1.
이해돼요? 이거 막 저처럼 그냥 뭐 숫자 넣어야지 이러지 말고
뭐 푸는 거 연습하세요.
이렇게.
이쁘게 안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기본적인 것만 좀 하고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할 겁니다.
다음 파트를 약
우리 이거 다음에 이제 뭘 배우냐? 똑같이 원에 대해서 배워요.
뭐래?
원에 대해서 배우는데 이제 원주각이라는 걸 배울 겁니다. 원주각이 뭐냐? 내가 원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임의의 호가 하나 이렇게 있어요. 네, 형광색으로 칠해볼게. 어? 빨간색으로 됐네. 어. 아무튼 요거 호가 이렇게 하나 있어요. 내가 A, B
라고 해볼게요.
돼요? 일단 여기서 성질 하나는 내가 이렇게 각을 하나 만들 거야. 또 다른 원의 점 하나에다가. 우리 요 각을 원주각이라고 합니다. 되나요?
이때 성질이 뭐냐면
첫 번째 성질로는 내가 어떻게 아무렇게나 이어도 요 각은 다 똑같아요. 내가 여기가 만약 30도면 여기도 30도고
여기도 30도예요.
돼요? 이게 첫 번째 성질, 이거 외워줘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아까 똑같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원주각을 하나 만들었어요.
원주각
그리고 중심이 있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리고 원래 중심 기준으로 이루는
이 호가 각이 하나 있죠.
내가 여기를 뭐 세타라고 내가 임의로 써놓으면 여기는 무조건 두 배가 됩니다. 이건 얘기인 게 내가 아무렇게나 이렇게 잡아도 여기 다
왜? 이건 약간 당연한 얘기. 각이 세타라고 했죠.
이때 내가 이 중심을 지나도록 만들었어요.
이렇게 하나 당연히 같죠.
그리고 중심에서 여기 반대에다 하나 이었어요. 그럼 얘네 둘이 같죠. 그럼 여기가 세타죠. 그럼 여기가 뭐가 돼? 요거 두 개 더한 게 되잖아.
그래서 2세타가 된 거예요.
뭐예요? 되나요? 오늘 딱 이 정도만 할 겁니다. 활용은 다음 시간에 할게요. 얘기가 많아서. 그래서 문제를
이렇게 볼 건데
여기서 x가 몇 도냐? 라고 물어봤어요. 얘는 요거에 대한 원주각.
주각이죠. 그죠?
그리고 얘 원래 각은 어디 있어? 여기 있죠. 그럼 우리 알아야 되네?
이 요 각도를
요 각도 몇이야?
얘랑 더해가지고
360.
100이 될 거예요.
그죠?
근데 얘랑 얘는 무슨 관계라고? 두 배 관계라고요.
저기 원주각에다가 2를 곱하면 원래 각이
나와야 돼요.
돼요? 그래, x 몇이야? 50이야? 라고
일단 기본적인
얘기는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요거를 좀 어렵게 내면 많이 어려워서 시간에 같이 볼 거예요.
이건 다음
다음 문제 볼게요.
이 그림에서 x는 몇 도야? 라고 물어봤어요. 아까 원주각은 내가
어떤 점으로 이렇게
해도 각이 똑같다고 했죠. 내가 얘를 어떻게 볼 거냐면 A, D 기준으로
얘랑
얘
이렇게 두 개를 볼 거예요. 그럼 요각이랑 요각은 같아야 되죠. 그래서 보자마자 30도야 하고 끝납니다.
일단 이거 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돼요? 이거는
B, A. 이건 말로만 좀 할게요. 얘는 우리 실은 중학교 2학년
뭘 배웠냐면요. 외접원에서
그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일 때 약간 요래 되죠. 그 외접원의 중심이 그 빗변 위에 있죠. 기억나요? 처음 들어요? 아마 어렴풋이 했을 거예요. 2학기 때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각은 몇 도야? APB는? 직각삼각형이어야 되니까 무조건 90도겠죠. 근데 실은 얘는 원주각 시점에서 봤을 때
원만 잠시 갖고 올게요. 어? 뭐야?
원주각 시점에서 봤을 때 어떻게 볼 거냐면요.
때 얘를
요렇게 큰 게 하나 있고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은 요거야 라고 한번 봐볼 거예요. 돼요? 얘 원래 각은 몇 도야? 여기지. 몇 도? 180도. 얘 반이 돼야 되죠. 몇 도? 90도 된 거예요. 되나요? 그럼 여긴 몇이야? 30이죠. 끝났죠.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이 문제를 통해서 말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우리 원주각이
만약 이렇게 둘이 다르잖아요. 이 각도의 크기랑 여기는 어떤 관계? 비례할 수밖에 없어요. 왜? 한번 생각해 보자고. 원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내가 호 두 개를 갖고 왔어. 요런 거 긴 거 하나랑 좀 짧은 거 하나 갖고 왔어요. 그리고 내가 요런 아무렇게나 이렇게 막 각을 하나 만들었어.
두 개를. 근데 얘네는 실은 내가
여기를 뭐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하면 얘네 실은 무슨 아이들이야? 중심에다 이렇게 이었을 때 여기는 2A, 여기는 2B가 되죠. 그리고 이 호의 길이는 이 각도랑 호는 무슨 관계야?
비례관계죠.
각도가 클수록 호가 당연히 커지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얘도 호에 관련이 있게, 이 각도랑 관련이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당연히 얘랑 얘도 비례합니다. 돼요? 그럼 얘가 45일 때 12cm래요.
근데 우리 뭐가 궁금해? 요
길이가 궁금해. 그러면
45도일 때 12야.
30도일 때 몇일까? 내가 45도에서 30도 가면 몇 분의 몇을 곱해야 돼요? 3분의 2를 곱해야 돼요. 그죠? 3분의 2 한번 곱해봐요. 30 나올 거예요.
그럼 내가 여기서 열로 갈 때도 뭐를 곱해야 되는 거야? 3분의 2를 곱해야 되는 거예요.
해야 되는
그럼 여기서 3분의 2 곱하면 뭐 나와? 8
나오죠. 8이 이 끝이에요.
이런 성질이
있어요.
되나요? 연습해보라고 문제 뽑아놨습니다. 오늘 하고 가요, 그거. 그래서
일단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남은 시간 동안 문제를 다 풀면 됩니다.
먼저 뽑아주신